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우디 뉴 A6 프리미엄 C7 고급스러운 화이트 색상의 매력적인 세단을 소개합니다. 2018년 12월 등록된 이 차량은 무사고 1인 신조로 깨끗한 외관과 신뢰할 수 있는 이력을 자랑합니다. 19인치 스포크 알휠과 새 타이어는 스타일과 안전성을 동시에 잡아줍니다. 직렬 4기통 가솔린 터보차저 TFSI 엔진은 강력한 주행 성능과 효율성을 보장합니다. 신차처럼 깨끗한 실내는 고급스러운 가죽 시트와 깔끔한 마감으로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주행거리 6만 킬로미터는 친절한지윤씨가 실주행거리 보증으로 확실히 책임집니다. 7단 S트로닉 자동 변속기는 부드러운 변속과 민첩한 반응으로 운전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넓고 쾌적한 뒷좌석은 가족이나 동승자에게 안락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도어 트림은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 소재로 차량의 품격을 높이며 메모리 시트 기능으로 운전자별 맞춤 설정을 간편하게 저장해 편리함을 더합니다. 핸들 열선 기능은 추운 날씨에도 따뜻하고 편안한 운전을 보장합니다. MMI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는 편리한 주행과 안전한 주차를 지원합니다. 전동식 선루프와 크루즈 컨트롤 같은 주요 옵션은 운전의 편의성과 즐거움을 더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블랙박스는 첨단 기술로 운전자에게 최적의 정보를 제공합니다. 다중 에어백 시스템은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지켜줍니다. 넉넉한 트렁크와 깔끔한 하부는 실용성과 내구성을 자랑하며 완벽한 외관은 어디서나 돋보입니다. 버튼 시동과 두 개의 스마트 키, 전동식 선루프는 프리미엄 차량의 편리함을 완성합니다. 성능 기록부 확인으로 튜닝, 침수, 화재, 렌트 이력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보증하며 친절한지윤씨가 여러분께 신뢰와 감동을 약속드립니다. 친절한지윤씨가 엄선한 이 아우디 A6와 함께 신뢰와 품격 있는 드라이빙을 경험하시길 바라며 지금 문의 주시면 여러분의 새로운 여정을 함께 시작하겠습니다.